위드원 대 부천건우. 자, 시작합니다.
일 대 영 위드원 리드.
일 대 일. 이 대 이 동점입니다. 오 대 사 건우 리드.
형, 그거 알아? 형 때문에 구독자 수가 늘지.
뭐 스코어 얘기하기를 뭘. 어. 얘기하기도 전에 일 점 바로 잃어버리는군요. 육 대 오로 부천건우 일 점.
대 위드원.
언더송을 했어 지금?
뭐 정말 찾아.
아, 너무 차이 바꿔 가네.
어? 노반부? 형 뭐야? 좋냐, 씨발, 너. 어, 좋아. 십일 대 육, 부천 건우 우승해.
평택마루 선수들하고 감... 평택마루 선수 다 오세요. 평택마루 선수들, 예, 안 내려오시면은 제가 다 오세요.
십삼, 십사 대 팔 마지막 일 점, 우승까지 일 점 남았습니다. 십사 대 십으로 부천 건우 아직 리드 중입니다. 십오 대 십으로 부천 건우 사십 대 동두천 소요산배 두드림배 우승입니다.
어, 해설 잘하시네요.